안녕하세요. 진천 상산초등학교 교사 서홍석입니다. 저는 교육영화 제작 연수에서 촬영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영화는 영상으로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이야기를 표현하기 위해 카메라로 적절한 그림을 만들어낼 수 있어야 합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영화의 기본 단위인 숏입니다. 숏은 영상으로 만들 때 중간에 끊지 않고 촬영한 연속적인 화면을 말합니다. 숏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그게
뭐야, 안 한 거야?
아니, 나 혼자 그걸 어떻게 다 해.
이렇게 중간에 끊지 않고 촬영한 화면을 숏이라고 합니다. 영화의 구성 요소는 숏, 씬, 시퀀스가 있습니다. 숏이 모여 동일한 시간과 장소에서 일어나는 사건을 의미하는 씬이 되고, 씬이 모여 하나의 이야기에 해당하는 시퀀스가 됩니다. 이런 시퀀스가 모이게 되면 영화가 되는 것입니다. 대화씬을 보면서 숏을 살펴보겠습니다.
김다빈, 나 오늘 학교 끝나고 준일 약속 있는데 나 대신 청소해줄 수 있지?
나 오늘 집에 일이 있어서 바로 가야 하는데.
뭐? 그래서 지금 못하겠다는 거야?
그게.
내가 오늘 늦으면 안 되니까 좀 하자.
이 씬에서 사용된 숏은 몇 개일까요? 네, 맞습니다. 총 6개의 숏이 사용되었습니다. 두 명을 담는 숏, 그리고 한 사람이 등장하는 숏, 또 한 사람이 등장하는 숏, 총 6개의 숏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제 영화의 기본 단위인 숏이 어떤 것이 조금 이해되시나요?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숏의 종류는 화면 프레임과 피사체의 크기의 관계에 따라 분류할 수 있습니다. 프레임에 피사체가 얼마나 차지하고 있느냐로 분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숏의 종류는 extreme close-up에서부터 extreme long shot까지 다양합니다. Extreme long shot은 원거리 전경을 표현하는 숏으로 어디인가를 알릴 때 쓰입니다. 주로 장면을 설정하는 도입부로 쓰이는 경우가 많은데요. 높은 건물이나 드론을 활용하여 높은 곳에서 촬영할 수 있습니다. 롱 숏은 전경을 나타내는 숏입니다. 피사체가 작은 크기로 등장하고 피사체의 옷차림이나 성별을 구별할 수 있을 정도의 숏입니다. 롱 샷 역시 배경에 초점 맞춰져 관객들에게 이 일이 어디에서 일어나는가를 알려주는 기능을 합니다. 풀 샷은 피사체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촬영한 숏입니다. 피사체가 화면에서 존재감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피사체의 얼굴이 작게 보여 표정 변화보다는 걷거나 달리는 등 움직임을 나타낼 때 주로 사용됩니다.
Knee shot은 피사체의 머리부터 무릎 정도까지 보여주는 숏입니다. 팔 동작을 이용하거나 상체 움직임을 나타낼 때 많이 사용합니다. Waist shot은 피사체의 머리부터 허리 정도까지 나타내는 숏입니다. 피사체의 얼굴이 확실히 보이기 때문에 배경보다는 피사체에 더 집중하게 됩니다. 피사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나타낼 때 많이 사용되고 두 명의 인물이 등장하는 two shot에도 많이 사용됩니다. Bust shot은 피사체의 머리부터 가슴 정도까지 나타내는 숏입니다. 인물 촬영의 기본적인 숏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간에 대한 정보보다 인물의 표정 등 피사체에 대한 정보를 전달하는 숏입니다. 클로즈업 숏은 얼굴이나 사물을 가까이 촬영한 숏입니다. 화내는 장면, 기쁨 장면 등 얼굴 표정을 통해 감정을 표현하기 좋은 숏입니다. 피사체가 사물일 때 특정 부분을 강조하여 관심을 이끌거나 중요한 정보를 제공하는 역할을 합니다. Extreme close-up shot은 얼굴이나 사물의 특정 부분을 가까이 촬영한 숏입니다. 인물 촬영 시 눈이나 입술 등에 근접해서 촬영하는 것입니다. 극단적인 감정 표현 같은 극적인 장면에 제한적으로 사용되며 섬세한 감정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Over the shoulder shot은 두 사람의 대화 상황에서 자주 사용되는 숏입니다. 한 사람의 어깨 너머로 촬영하는 것이며 waist shot, bust shot, close shot과 함께 자주 쓰입니다. 주로 두 사람의 유대관계나 공간 정보를 정확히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다음은 같은 장면을 다양한 숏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Full shot에서 클로즈업까지 촬영한 장면을 같이 보면서 각각의 숏이 주는 느낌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머리부터 발끝까지 나타내는 full shot입니다. 다음은 무릎까지 나타내는 knee shot입니다. 다음은 허리 정도까지 나타내는 waist shot입니다. 다음은 가슴까지 나타내는 bust shot입니다. 마지막으로 얼굴 가까이 촬영한 클로즈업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숏을 상황과 의도에 맞게 적절히 사용하면 영상을 통해 이야기를 더 잘 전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감정을 나타내는 앵글과 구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